안녕하세요. 난정선생입니다. 오늘은 마의상법에 있는 육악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몸이나 얼굴에는 악하게 생긴 곳 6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사람을 바라볼 때 염소처럼 꼿꼿이 고개를 치켜들고 보는 마음이 선량하지 못한 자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볼 때 부드럽지 못하고 꼿꼿하게 고개를 반드시 쳐다보면 좀 얄밉죠. 예, 그런 상을 말하고, 두 번째는 입술이 들려서 앞치아가 늘 드러나 보이며 마음이 온화하지 못하다 합니다. 입술이 들려서 앞치아가 늘 드러나 있다라는 것은 윗입술이 코 쪽을 향해 드러나 있는 모습이죠. 이런 사람은 치아가 앞으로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치아와 혀는 입속에서 잘 밖으로 보이면 좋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항상 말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 치아와 혀를 밖으로 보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말씀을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목에 울대뼈가 툭 붉어져 드러나면 부인과 자녀에게 재앙이 많다 했습니다. 목에 울대뼈는 남자뿐만이 아니라 여자에게도 아주 안 좋은 모습이죠. 이렇게 울대뼈가 또 붉어져 나오며 사람이 거칠고 상대방에게 함부로 하는 그러한 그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괜찮다가도 감정 조절이 안 되거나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으니, 이런 모습이 있으면 우리가 그 상대를 알고 나면 위태롭지 않죠. 나를 보호할 수 있으므로 그러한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할지 그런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몸은 큰데 머리가 작으면 가난하고 재물이 없다 했습니다. 몸은 키도 크고 덩치도 큰데 얼굴이 유난히 작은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여자나 남자나 모두 가난하고 재물이 잘 붙지 않습니다. 타고나기를 부잣집에 태어나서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게 많으면 부자이겠지만 자기 스스로 어떤 일을 성취해서 얻으려고 할 때 부족함이 많다 합니다. 다섯 번째, 몸의 체형에서 상정이 짧고 하정이 길면 일생을 늘 분주하게 보낸다 였습니다.
몸의 체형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머리 윗부분부터 배꼽 아래까지를 상정이라, 배꼽 부분까지를 우리가 상정이라 하고, 허리 부분, 배꼽 부분부터 발끝까지를 우리는 하정이라고 하는데, 상정 부분이 하정보다 길면, 우리는 그것을 귀향격이라 합니다. 근데 상정이 짧고 하정이 길게 되면 일상이 늘 분주하게 바쁘다. 그러니까 노력하고 또 노력해도 얻을 것이 없고 항상 각박하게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예. 여섯 번째는 뱀처럼 꾸물거리거나 참새처럼 팔딱팔딱 뛰는 걸음걸이는 집안이 평화롭지 못하다 하였습니다. 뱀처럼 꾸물거리거나 게으르다라는 것이겠죠. 참새처럼 팔딱팔딱 뛰는 걸음걸이, 그러니까 깡총깡총 뛰는 걸음걸이는 집안이 평화롭지 못하다 하였습니다. 항상 걸음걸이는 호랑이처럼 걷지는 못하더라도 우리가 두 발을 땅바닥에 붙이고 한 발 한 발 이렇게 내딛는 그러한 모습이 좋겠습니다. 걸을 때 몸이 흔들리거나 이렇게 다리가 갈지자로 걷는 술 취한 듯한 이러한 모습은 집안에 많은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죠. 자, 이상은 육악의 사람이 열심히 정신수양을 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6가지에 해당되는 모습이 있더라도 내가 이 점을 고치려고 하고 바꾸려고 한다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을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도 행복하세요.